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자, 유월부터는 내 통장에 돈이 있어도 이 은행에서는 에이티엠기에 가서 자칫하면 내 통장의 돈을 출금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많이 당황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즘 은행별로 보이스피싱 범죄 예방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에이티엠기에서 유월부터는 내 돈인데 출금을 못한다는 문구가 나와서 당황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특히 이 은행 그런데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신한은행에서는 직원들 보이스피싱 예방 더 적극적으로 하라고 포상제도까지 도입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자, 신한금융에서 보이스피싱 피해자 지원과 예방사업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데 총 삼백억 원 규모로 지원을 통해서 피해자 취약계층 생활비 지원 백팔십억 원, 그리고 보이스피싱 예방교육 과 그 보험 제공에 십오억 원, 이렇게 신문에 헤드라인 속보로 나올 정도로 어, 각 은행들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제 신한은행에서는 유월부터 에이티엠기에서 선글라스를 착용하거나 또 핸드폰 통화를 계속하거나 이상 징후가 발견되었을 경우에는 휴대폰 본인 인증, 어, 여러 가지 그 거래 정지 등 보이스피싱을 그 피하기 위한 조치가 강화가 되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은 당황할 수도 있겠는데요. 자, 신문기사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신한은행이 십팔 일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상 행동 탐지 현금 자동 입출금의 그 에이티엠 기기에서 보이스피싱 탐지 예방 시스템을 추가 업그레이드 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자, 선글라스 모자를 착용하고 있거나 통화하면서 출금 이체를 하는 이상 행동을 보일 경우 이를 바로 탐지해서 고객에게 주의 문구를 안내하고 본인 인증과 추가 절차를 요구하는 에이티엠입니다. 자, 이제 이 조치가 강화된 거죠. 에이아이 이상행동 탐지 에이티엠이 고객 거래 중 이상행동으로 인한 위험거래 패턴을 탐지한 경우에는 일 차로 주의 문구를 먼저 안내를 합니다. 그리고 본인 인증 등을 이행하고 이와 동시에 안티피싱 스마트 삼 점 영 플랫폼에서는 대면, 비대면을 포함한 모든 거래 채널을 면밀히 모니터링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보이스피싱 관련 정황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모니터링 담당 직원이 추가적으로 내용을 확인 검증하고 신속하게 거래 제한 등 조치를 취하게 되는데요. 자, 보이스피싱 예방 효과에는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한편으로 이런 내용을 잘 모르는 어르신들이나 또 여름이라서 선글라스를 자주 착-, 착용하는 분, 또 본의 아니게 그 에이티엠 기기 앞에서 통화를 해야 되는 경우에는, 어, 불편한 경우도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신한은행에서 선제적으로, 어, 보이스피싱, 어, 피해 방지를 위해서 에이티엠 기기 이용 시 다소 제한을 뒀다는 내용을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한은행은 안티피싱 시스템을 통해서 재산 천백사십삼억 원, 고객 수로는 일만 사백십오 명을 대상으로 그 보이스피싱 범죄로부터, 어, 안전하게 고객의 재산을 지켰다고 하는데요. 자, 다른 은행들도, 어, 여러 가지 보이스피싱 예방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앞으로 에이티엠 기기 앞에서 절대 당황하거나 놀라지 마시고, 어, 직원이 안내하는 대로 잘, 어, 확인, 본인 확인을 해주면, 어, 지장 없이 거래를 할 수 있다는 점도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어, 보이스피싱 그 범죄 예방을 하기 위해서 정부에도 많은 제도를 개선을 했는데요. 어, 엑기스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 에이티엠 입출금 한도 변경, 이, 부, 이, 이 내용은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텐데, 지난해까지는 입출금 한도가 백만 원까지였지만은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보이스피싱 때문에 그 에이티엠 기기에서 카드나 통장을 사용하지 않고 계좌번호를 입력해서 현금을 입금하는 방식, 무도, 무통장 입금, 어, 이 이제 한도가 축소가 되었는데요. 만약 카드나 통장을 사용하지 않고 무통장 입금 계좌번호로 입금할 때는 한 번에 오십만 원까지만 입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이스피싱 범죄에서는 계좌번호만 입력해서 송금하는 방식, 또 무통장 입금, 어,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정부에서 에이티엠 입출금 한도를 이렇게 한 번에 오십만 원까지만 입금할 수 있도록 변경된 겁니다. 그리고 무통장으로 받을 수 있었던 금액도 이천이십이 년 대비해서 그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한도가 없었지만은 올해부터는 하루 삼백만 원까지 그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런 제한 없이 다 가능했는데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하루 삼백만 원까지만 무통장으로 받을 수가 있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 그 모자를 쓰거나 선글라스, 헬멧 이렇게 그 얼굴 전체 부분을 가린 경우에는 바로 인공지능이 보이스피싱범으로 의심을 할 수가 있, 있고, 이런 경우에 이제 직원이 한 번 더 핸드폰이나 그 여러 가지 인증수단을 사용해서 본인이 맞는지를 체크한다는 점 다시 한번 어, 확인해 주시고요. 또 그 보이스피싱범들이 계속 전화를 끈, 끊지 않게 하고 핸드폰으로 나이 드신 어르신이나, 어, 또 보이스피싱 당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어, 에이티엠 기기 앞에서 보이스피싱범들이 핸드폰으로 지시하는 대로, 어, 보이스피싱을 당하다 보니까 에이티엠 기기 앞에서, 어, 핸드폰 통화를, 어, 계속 하고 있다면은 바로 이상징후로 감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혹시 거래가 정지되더라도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절차에 따라서 직원 안내에 따라서 본인 확인 후에 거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자기 이제 그 은행에 갔다가 내 통장에 돈이 많이 들어있는데 에이티엠 기기를 사용하다가 자, 여름에 선글라스를 끼고 갔는데 갑자기 거래 중지 문구가 뜬다면 당황할 수도 있는데요. 자, 이런 경우에, 어, 다시 한번 신한은행을 필두로 은행에서 이제 보이스피싱 예방 차원에서 에이티엠, 어, 내 통장에 내 돈도 출금이, 어, 좀 제한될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을 잘 숙지하고 계시면 당황스러운 일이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지금 꼭 돈을 찾으러, 어, 은행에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지금 에이티엠 기기는 보통 편의점에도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 에이티엠 편의점, 어, 출금할 경우에 수수료가 비싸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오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그 편의점 중에, 어, 지에스 같은 경우에는 신한은행, 국민은행, 우리은행, 케이뱅크, 카카오뱅크, 에스씨제일은행, 광주은행, 저축은행, 그 중앙회와 그 엔에이치투자증권, 삼성증권 그 수수료 면제 제휴를 맺고 있다는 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편하게 지에스 편의점 이용하시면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세-, 체크를 해 주시고요. 자, 씨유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뱅크, 토스, 대구, 웰컴저축은행, 유안타증권, 삼성증권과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세븐일레븐은 국민은행, 시티은행, 부산은행, 대구은행, 경남은행, 롯데, 캐피탈과 제휴하고 있으니까 씨유나 지에스 또 세븐일레븐 이렇게 편의점을 이용하실 때 방송을 듣고 계신 많은 분들이 거래은행이 다 다를 겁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한번 출금을 해보면서 마지막 순간에 수수료가 얼마다 이렇게 표시가 보통 되죠. 자, 그럴 경우에는 내가 은행에서 이용할 때보다 수수료가 면제되거나 저렴하면 바로 이용을 하-, 하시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어, 은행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내가 가지고 있는 통장이나 카드가 주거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두 번만 이용해 보시면 그 수수료를 면제해 주거나 저렴한 에이티엠, 꼭 은행 가지 않으셔도 에이티엠 기기를 이렇게 씨유나 지에스나 세븐일레븐에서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그 유월부터, 어, 에이티엠 기기 앞에서 내 통장 돈을 출금하더라도 선글라스를 착용하시거나, 자, 얼굴을 가리거나 또 본의 아니게 그 핸드폰으로 통화를 오래 하실 경우에 거래가 중지되거나 또 직원이, 어, 핸드폰을 통해서 본인이 맞는지 여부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이런 경우에는, 어, 직원의 안내에 따라서 본인 인증을 하-, 해주시면은 거래가 지장 없이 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무통장 입출금할 때 다소 한도가 제한된다는 점도 다시 한번 상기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